안녕하세요. 올바른 피부입니다. 아무리 머리를 자주 감아도 샴푸를 아무리 바꿔보아도 비듬과 가려움, 각종 두피 트러블이 줄어들지 않는 분들 있으시죠? 저는 중학교 때부터 성인이 되어서까지 약유 샴푸를 시작으로 유명한 비듬 샴푸를 다 쓰고도 비듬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서는 머리 빠짐까지 더해져서 모자를 쓰고 다녀야만 했었는데요. 지금은 두피에 머리카락이 빼곡히 자랐고 비듬도 말끔히 없어져서 건강한 두피 상태를 몇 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일 등 공신이 바로 샴푸바로 머리를 감고 나서부터였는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두피 고민 때문에 혹은 제로 웨이스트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는 샴푸바를 사용하는 방법과 비듬을 없애고 탈모를 예방하는 샴푸법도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두피에 물을 충분히 적셔주세요. 머리카락에만 물이 적셔지면 두피에는 물기가 스며들지 않아서 샴푸가 머리카락에만 덧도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샴푸바로 두피를 문질러줍니다. 정수리부터 옆부분 양쪽과 뒷부분까지 꼼꼼하게 문질러주세요. 샴푸바는 샴푸를 고체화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비누망에 넣어서 거품을 많이 내어 사용하면 금방 녹습니다. 샴푸바를 그대로 머리에 문질러서 사용하면 잘 닳지 않아요. 삼분의 일로 작아지기 전까지는 샴푸바 그대로를 사용해주세요. 두피에 사용 후에는 물에 살짝 씻어 건조대에 올려놓으시면 잘 마릅니다. 세 번째, 일 분에서 이 분가량 두피 마사지를 꼼꼼히 해주세요. 손가락 지문을 이용해 두피 마사지를 해주세요. 이 과정을 통해 두피의 피지, 노폐물, 각질이 샴푸바 성분에 녹아지고 같이 불려지면서 나중에 물로 씻어냈을 때 깨끗하게 씻겨 나갑니다. 비듬이 잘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적당히 문지르고 물로 씻어내기 때문이에요. 두피 마사지하는 과정이 생략된다면 비듬이 물과 샴푸 성분에 불려 나오다가 미처 떨어져 나오지 못하고 붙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물로 충분히 헹구어 주세요. 이 정도면 됐겠지 하고 물로 후루룩 씻고 마무리하실 때가 많죠. 그런데 의외로 덜 씻긴 경우가 많고요. 샴푸하는 동안 두피 모공이 열려있는 상태인데 샴푸 성분이 다 씻겨나가지 못하고 샴푸 성분을 머금은 채 두피 모공이 닫히면 두피 트러블, 가려움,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충분히 물을 흘려보내면서 헹궈주시고 마무리는 드라이기에 미지근한 바람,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유튜브 시청하시면서 선풍기 바람으로 두피를 시원하게 잘 말려주시면 좋습니다.
뜨거운 바람은 두피에 해가 되니 꼭 미지근한 바람, 찬바람을 사용해서 말려주세요. 저는 샴푸바를 삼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액체 샴푸로 돌아가지 못할 만큼 두피가 건강해졌어요. 샴푸바 쓰면 머리가 뻣뻣하지 않냐 라고 질문 주시는 분이 많은데요. 약산성 샴푸바는 머리카락을 말리고 나면 부드러운 편이기도 하고 저는 바르는 트리트먼트를 소량 머리카락 끝에만 발라주고 있습니다. 린스나 트리트먼트는 머리카락에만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의외로 정수리 있는 부분까지 다 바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여기에 들어있는 실리콘 성분은 두피 모공을 막아서 머리 빠짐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비듬을 없애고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머리를 감으시면 정수리 냄새를 없애는 것은 물론 비듬 제거, 탈모 예방까지 완벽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사용한 샴푸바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두피 트러블 걱정 없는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